반갑습니다. 파이혁명 가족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든든한 파이 동반자 파이혁명 티비입니다. 자, 여러분, 요즘 파이 커뮤니티가 아주 시끌시끌하죠? 마치 조용하던 동네에 갑자기 외지인들이 몰려와서 여기에 금광이 있다더라 하고 소문을 퍼뜨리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특히 최근 인터넷을 달구고 있는 정체불명의 코드 지씨브이 삼일사 점 일오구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여기에 일론 머스크나 빌 게이츠 같은 이름까지 거론되면서 우리 파이오니어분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대박 나는 거 아니야? 하고 설레는 분도 계시겠지만 한편으로는 이거 사기 아니야? 하고 걱정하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과연 이 숫자의 정체는 무엇이고 왜 지금 우리 곁에 나타난 걸까요? 오늘 저와 함께 그 속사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지금 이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우리 소중한 파이를 어떻게 지켜야 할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지씨브이 삼일사 점 일오구라는 녀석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이 숫자를 딱 보면 뭐가 떠오르세요? 맞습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배웠던 원주율 파이의 값인 삼 점 일사일오구와 아주 비슷하죠. 파이 네트워크의 이름을 따서 아주 교묘하게 지어낸 이름입니다. 어, 이들이 주장하는 건 이렇습니다. 파이코인 하나의 가치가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돈으로 따지면 무려 사억 원이 넘는 돈입니다. 여러분, 삼각김밥 하나 사 먹으려고 편의점에 갔는데 주인이 갑자기 이 김밥 하나에 사억 원입니다 라고 하면 어떤 기분이 드시겠어요? 아마 이 사람이 지금 농담하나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여기에 일론 머스크와 빌 게이츠가 비밀리에 참여하고 있다는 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누구입니까? 전기차 테슬라를 만들고 우주선을 쏘아 올리는 사람 아닙니까? 빌 게이츠는 컴퓨터 윈도우를 만든 세계 최고의 부자죠. 이런 거물들이 우리 파이와 함께 한다니 듣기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시장에서 고등어 한 마리를 사더라도 이게 싱싱한지 어디서 왔는지 꼼꼼히 따져보시잖아요. 그런데 수억 원 가치의 정보라면서 왜 공식적인 뉴스에는 한 줄도 안 나올까요? 저희가 테슬라의 투자 보고서, 게이츠 재단의 활동 내역, 심지어 마이크로소프트의 법적 공시자료까지 샅샅이 뒤져봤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단 한마디의 언급도 없었습니다. 이건 마치 우리 동네 뒷산에 영물이 사는데 그게 일론 머스크가 보낸 거라더라라는 카더라 통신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들이 왜 이런 유명인의 이름을 빌려올까요? 바로 우리 파이오니어분들이 가진 파이에 대한 열망을 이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비밀 프로젝트라서 꽁꽁 숨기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 눈을 가리기 위한 화려한 미끼일까요? 왜 하필 이 두 사람일까요? 이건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가의 상징이죠. 비트코인을 들었다 놨다 했던 전적이 있으니 머스크라면 파이도 지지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심리를 자극하는 겁니다. 반대로 빌 게이츠는 아주 신중하고 장기적인 비전을 가진 정통 부자의 상징입니다. 혁신과 전통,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서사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이건 믿어도 된다라는 가짜 신뢰를 심어주는 것이죠. 자, 이건 마치 우리 손주들이 게임할 때 쓰는 아이템 강화 같은 겁니다. 이름 없는 칼에 머스크라는 보석을 받고 게이츠라는 마법을 걸어서 엄청나게 비싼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자식들 장가 보낼 때 집 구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주변에서 여기 곧 재개발된다더라, 회장님이 점 찍어뒀다더라 하는 말만 믿고 덜컥 계약하시나요?
아니죠. 직접 구청 가서 확인하고 등기부등본 떼어보고 하시잖아요. 투자도 똑같습니다. 누군가 비밀 소식통이라며 유명인 이름을 판다면 일단 의심부터 하셔야 합니다. 이들은 파이의 실제 기술력이나 로드맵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유명인이 참여한다는 자극적인 양념을 쳐서 여러분의 관심을 끌고 싶어 할 뿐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진짜 귀한 정보는 동네방네 소문내지 않습니다. 조용히 준비되죠. 과연 이 소문이 우리 파이 생태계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묵묵히 채굴해온 우리의 인내심을 갉아먹는 독이 될까요? 자, 소문은 잠시 뒤로 하고 냉정하게 현재의 시장을 좀 들여다봅시다. 오늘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여러 거래소에서 파이 아이오유라는 이름으로 거래되는 가격을 보면 대략 영 점 일사 달러에서 영 점 일오 달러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돈으로 하면은 약 이백 원 정도 되는 금액이죠. 물론 이건 공식적인 가격은 아닙니다. 하지만 시장의 차가운 현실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죠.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오 년 중반만 해도 사십 센트가 넘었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가격이 많이 내려앉은 상태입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대장주들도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라 우리 파이도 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마치 한겨울 추위에 장미꽃이 잠시 시든 것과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사람들은 뭔가 한 방을 원하게 됩니다. 이백 원짜리가 언제 사억 원이 되나 하고 예, 한숨 쉴 때 지씨브이 같은 달콤한 유혹이 찾아오는 겁니다. 마치 배고플 때 먹는 컵라면처럼 당장은 맛있고 배부른 것 같지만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진수성찬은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파이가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라고 말합니다. 영 점 일사 달러 선이 깨지느냐 아니면 다시 영 점 이 달러 선을 회복하느냐가 관건이죠. 하지만 가격보다 더 중요한 건 거래량과 생태계입니다. 가격이 낮아졌다고 해서 파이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 가짜들은 떨어져 나가고 진짜들만 남게 되는 법이죠. 여러분은 지금의 이 가격 흐름이 단순한 하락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더 크게 날아오르기 위한 움츠림이라고 보시나요? 여기서 잠깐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릴게요. 지금처럼 시장이 혼탁하고 요 가짜 뉴스가 판을 칠 때일수록 가장 중요한 건 진짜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저 유튜브 영상은 제작하고 올리는데 시간이 걸리지만 저희 파이혁명 커뮤니티는 실시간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지씨브이 팩트체크는 물론이고 매일 변하는 파이 시세와 최신 공지사항을 가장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곳처럼 돈 내라는 소리 절대 안 합니다. 우리 파이오니어 분들을 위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댓글창에 제가 링크를 고정해 뒀습니다. 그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수천 명의 파이오니어 선배님들과 함께 올바른 투자 정보를 나눠보세요. 지금 바로 댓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이 가장 답답해 하셨던 게 바로 케이와이씨, 즉 신원 인증 문제였죠. 나는 몇 년째 대기 중인데 누구는 벌써 통과했다더라 하는 소식에 속상하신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 아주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파이 코어팀에서 기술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그동안 시스템에 걸려서 멈춰있던 약 이백오십만 명의 pioneer들을 해방해 줬다고 합니다. 이건 마치 꽉 막혔던 고속도로 정체가 풀리기 시작한 것과 같습니다. 특히 손바닥 인증 같은 새로운 방식도 도입하면서 더 빠르고 정확하게 가짜 계정을 걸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행 가서 통장 하나 만들 때도 본인 확인 철저히 하잖아요. 하물며 전 세계가 사용하는 디지털 화폐를 만드는데 이 과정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이천이십육 년 삼월 말까지는 인증을 도와준 검증자들에게 보상도 지급될 예정이라고 하니 시스템이 돌아가는 속도는 더 빨라질 겁니다. 지금 당장 내 인증이 안 됐다고 해서 조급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과정은 파이가 진짜 화폐로 인정받기 위한 필수적인 진통입니다. 마치 가을 수확을 앞두고 알곡과 가라지를 골라내는 작업과 같죠. 여러분 중에 혹시 아직 검토 중이라고 뜨시는 분 계시나요? 이제 곧 여러분의 차례가 올 겁니다. 파이앱을 자주 확인해보세요. 문은 곧 열립니다. 자, 이제 우리 모두의 꿈인 open mainnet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파이 네트워크에 있어 역사적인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어팀은 올해를 open mainnet의 원년으로 삼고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open mainnet이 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이제 파이의 울타리가 없어지고 전 세계 누구나 어느 거래소에서나 자유롭게 파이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마치 우리끼리만 쓰는 상품권 같은 느낌이라면 앞으로는 전 세계 어디서나 통용되는 달러나 유로화 같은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open mainnet이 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그 억만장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처음에는 가격 변동성이 아주 클 수 있습니다. 이제 그동안 쌓여있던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도 있고 반대로 가치를 알아본 기관들이 매집을 시작할 수도 있죠. 중요한 건 실제 쓰임새입니다. 파이 앱 스튜디오에서 수많은 앱이 개발되고 있고 실생활에서 파이로 결제하는 매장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손주들 용돈 줄 때 파이를 자연스럽게 쓰는 날, 그때가 진짜 파이의 가치가 증명되는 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과연 파이가 디지털 경제의 새로운 주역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다시 지씨브이 이야기로 돌아와서 왜 외부인들이 이렇게 우리 커뮤니티에 열을 올리는지 생각해 봅시다. 그들은 우리 pioneer들이 가진 강한 결속력과 엄청난 숫자를 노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천만 명이 사용하는 파이 네트워크는 그 자체로 엄청난 마케팅 가치가 있거든요. 그들은 지씨브이라는 가짜 깃발을 내걸고 여러분의 시선을 뺏으려 합니다. 그리고는 은근슬쩍 다른 코인을 홍보하거나 이상한 사이트에 가입하게 만들죠. 이건 마치 맛집 앞에 줄 서 있는 손님들에게 옆집도 맛있어요. 여기는 오늘 문 닫는데요. 라고 거짓말하며 자기네 가게로 끌고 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비전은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민주적인 화폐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기에 일확천금이라는 독을 타고 있습니다. 갑자기 수억 원이 될 거라는 말에 속아 조급해지면 결국 소중하게 모아온 파이를 헐값에 넘기거나 사기꾼들에게 상납하게 됩니다. 인내심 있는 우리 pioneer 분들을 시험하는 겁니다. 너희 이래도 안 흔들릴래? 이래도 안 팔래? 하고 자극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마라톤을 뛰고 있습니다. 이제 막 결승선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옆에서 누가 택시 타면 빨리 가요 라고 유혹한다고 해서 코스를 이탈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실격 처리될 뿐입니다. 끝까지 우리만의 페이스를 유지해야 합니다.
Echo chamber라는 말이 있습니다. 좁은 방 안에서 소리를 지르면은 내 목소리만 계속 되돌아오는 현상을 말하죠. 소셜미디어가 딱 그렇습니다. 내가 지씨브이에 관심을 가지면 알고리즘은 계속 그런 영상만 보여줍니다. 그러다 보면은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지씨브이를 믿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되죠. 내 주변 친구들도 다 맞다는데? 유튜브 봐도 다 일론 머스크 얘기뿐인데? 하지만 그건 여러분의 스마트폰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일 수 있습니다. 진짜 세상은 냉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반복해서 듣는다고 해서 거짓이 진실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건 마치 옛날 이야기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와 비슷합니다. 모두가 진실을 알고 싶어 하지만 정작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하죠. 조작된 정보는 우리의 희망을 먹고 자랍니다. 내가 간절히 바라는 일일수록 누군가 그게 사실이라고 말해주면 쉽게 믿어버리게 되는 법입니다. 여러분, 가끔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차분하게 생각해보세요. 정말 상식적으로 가능한 일인지, 출처가 확실한 정보인지 말입니다. 우리 파이혁명 가족분들은 눈과 귀를 열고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줄 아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안개를 걷어내는 시원한 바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파이를 성공시키는 건 일론 머스크도 빌 게이츠도 아닙니다. 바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전 세계 수천만 명의 pioneer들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앱을 켜고 번개 버튼을 누르는 그 정성이 파이의 가치를 만듭니다. 파이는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국경 없이 소통하고 거래할 수 있는 거대한 인적 네트워크입니다. 이 네트워크가 탄탄해질수록 파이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가격을 부풀리지 않아도 사람들이 파이를 필요로 하게 되면 가치는 따라옵니다. 마치 우리네 농사 짓는 것과 똑같습니다. 씨 뿌리고 물 주고 잡초 뽑아주며 정성을 다해야 가을에 결실을 맺는 법이죠. 비료 좀 많이 준다고 하루아침에 열매가 맺히나요? 오히려 뿌리가 썩을 수도 있습니다. 지씨브이 같은 자극적인 소문은 파이의 뿌리를 흔드는 과한 비료와 같습니다. 우리는 그저 묵묵히 우리의 길을 가면 됩니다. 코어팀의 공지를 확인하고 생태계 앱들을 사용해보고 주변 사람들에게 파이의 진짜 가치를 알리는 것, 그것이 파이를 사억 원짜리 보석보다 더 가치 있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잘해오셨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서 함께 끝까지 가봅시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지씨브이 삼일사 점 일오구의 실체와 현재 파이 시장의 상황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첫째, 지씨브이와 유명인 연루설은 현재로서는 근거 없는 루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둘째, 파이의 가격은 현재 조정을 겪고 있지만 케이와이씨와 open mainnet 준비는 착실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셋째, 진짜 가치는 소문이 아니라 우리의 참여와 생태계 확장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곁을 지나가는 이 소동들은 파이라는 거대한 나무가 자라기 위해 겪어야 할 통과 의례일 뿐입니다. 누군가 달콤한 말로 유혹하더라도 근거가 무엇인가, 공식 채널의 소식인가를 항상 먼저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파이를 지키는 건 여러분 자신입니다. 조급함에 속아 소중한 기회를 날려버리지 마세요. 우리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고 목적지는 멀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다잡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도 머스크가 참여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이제야 속이 시원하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떤 의견이든 좋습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혼자서 정보를 찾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 파이혁명 공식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소통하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정보가 오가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댓글창 첫 번째에 있는 고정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커뮤니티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됩니다. 돈 요구하는 곳은 무조건 사기니까 조심하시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차고 정확한 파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이혁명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